나와 우리 팀의 코딩 시간을 자동으로 측정해주는 서비스가 있습니다. 바로 WakaTime이라는 서비스인데요. 홈페이지에 들어가 보면 Dashboard for Developers라는 슬로건이 적혀 있고요. 홈페이지에 나와 있는 서비스 소개 이미지입니다. IDE로 개발자들이 코딩을 하면 코딩 시간 및 추가 정보들을 수집해서 다양한 지표를 측정해서 시각화해주는 서비스입니다. 실제로 IntelliJ IDE에서 Wakatime plugin을 통해 추출된 Wakatime 대시보드입니다. 프로젝트별로 코딩을 얼마나 했는지, 언어별로 코딩을 얼마나 했는지, 에디터별 코딩 시간, 일별로 어떤 프로젝트에 많이 시간을 쏟는지 등의 정보를 측정해서 대시보드로 보여주는 것이죠. 각자 개인이 다양한 언어나 IDE로 다양한 프로젝트에 대해서 개발을 할 때 각자 자신의 정보를 볼 수가 있습니다. WakaTime의 진짜 훌륭한 기능은 바로 팀 단위의 코딩 측정 지표를 볼 수 있다는 것인데요. 물론 팀 기능은 무료는 아니고 소정의 비용을 지불해야 합니다. 팀 기능을 사용하면 팀원들이 어떤 프로젝트에 얼마나 코딩을 하고 있는지에 대한 내용을 대시보드로 아주 편하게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코로나 시대 원격 근무 상황에서는 측정과 관리가 더욱 중요해지고 있는데요. 개발팀 관리를 위해서 일부 도움이 되는 정보로 활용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 WakaTime은 다양한 IDE나 에디터와 연동해서 사용이 가능합니다. 심지어 엑셀이나 워드, 크롬 브라우저랑도 연동이 되네요. WakaTime에서 전 세계 많은 개발자들의 코딩 통계 정보를 기반으로 해서 WakaTime을 사용하는 개발자들의 통계 정보를 공개하였습니다. 자, 바로 이 article인데요. WakaTime 2021년 coding stats입니다. 첫 번째 질문인데요. 코딩 시간이 가장 길었던 프로그래밍 언어는 무엇일까요? 입니다. 결과를 보시면은 자바스크립트와 타입스크립트가 압도적으로 높은 비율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PHP, 파이썬, 자바 순이군요. 다음 질문은 사용 시간이 가장 길었던 IDE 또는 에디터는 무엇일까요? 질문인데요. 결과를 보시면 압도적인 1위로 Visual Studio Code입니다. 사실 이 통계 정보가 그렇게 공신력 있다고 생각하진 않습니다. 제 생각에는 VS Code 커뮤니티에서 유독 Wakatime plugin이 인기가 좀 많은 것 같은 것처럼 보여요. 그래서 VS Code의 사용량이 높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자바스크립트나 타입스크립트의 사용량도 높게 나오는 것 같고요. 그래서 통계 정보 자체는 재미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 질문입니다. 사용 시간이 가장 길었던 OS는 무엇일까요? 결과를 보시면은 윈도우즈와 맥이 거의 비슷한 시간을 차지하고 있고요. 리눅스와 윈도우즈가 맥에 비해 약 50% 정도입니다. 제가 놀란 부분은 리눅스가 생각보다 사용량이 높다는 점입니다. 자, 2022년에 우리는 코딩을 얼마나 할까요? WakaTime으로 우리 또는 팀의 코딩 시간을 한번 측정해 보시면 재밌을 것 같습니다. 테크밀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